보이지? 응, 봐봐. 자, 이렇게 건너는 거야. 잠깐 엄마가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면 아무것도 안 보이지?
네.
응. 우리는 예수님이 없으면 이렇게 아무리 눈이 보여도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어. 이렇게 우리 눈이 어둡거든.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손을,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봐봐. 하나님께로 자, 봐봐. 시온이 혼자 가봐. 좀 무섭지? 근데 엄마가 이렇게 봐봐.
네.
자, 봐봐. 봐봐. 안 보여? 아무것도 안 보여?
네.
응, 엄마가 손 붙잡고 가봐. 자, 자꾸 떨어져. 자, 됐다, 됐다. 자, 엄마 손 잡고, 엄마 손 잡고, 자, 시작. 앞으로 가는 거야. 시작. 엄마 손 잡고, 내려, 내려. 돌아가, 돌아, 돌아, 또 다시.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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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계단이 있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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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여기서 점프, 점프. 엄마가 이렇게 잡아주면은 갈 수 있지.
네.
그지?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받을 수 있게 해주신 분이 예수님이야. 그래. 이거를
뭐야?
응?
뭐야?
이거를 왜? 이게, 아니 잠깐만. 응. 이게 십자가야. 이게 이렇게 십자가라고 해봐. 십자가인데 여기를 이 십자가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우리가 이렇게 저기에 하나님이 있어. 근데 십자가가 없으면 우리가 갈 수가 없어. 근데 십자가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해서 하나님한테 이렇게 해서 용서받을 수 있는 거야. 아멘? <laughs>
어.
십자가 모양으로 만들어요.